은혜가득 63번째 2022년 4월 11일 월요일 고난주간 월요일 성전을 청결케 하심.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누가복음 19장 45절 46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을 고난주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3년 동안의 공생애 가운데 이 한 주는 매우 짧지만 복음서들은 이 일주일을 매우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의 첫 번째 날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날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의 성전은 기도하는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제사장들과 장사하는 사람들의 돈벌이 수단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불법이 행해지며 사람들을 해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후 가장 먼저 성전을 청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이유는 성전의 본래 목적인 기도의 집을 회복하며 동시에 예수님의 마지막 공생애 일주일 동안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성전인 우리의 마음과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에 걸림돌이 있는 것들을 모두 제거하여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가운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데 걸림돌들을 제거하며 기도와 말씀으로 은혜 가득한 우리 가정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